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발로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히터가 잘 안 나올 때 원인 진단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진부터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엔진과 라디에이터 등 기본 구조를 이해하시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너무 쉬울지 모르겠지만 이걸 이해하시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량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제 차는 수온 센서가 이쪽에 있습니다. 당연히 부동액 지나는 라인에 붙어서 냉각 수온을 측정하는 건데 써모스텟 바로 앞입니다. 운전석 계기반의 수온계가 저 수온 센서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녁에 퇴근해서 시동 끄고 다음날 아침에 첫 시동을 걸게 되면 이런 모습입니다. 시동 걸고 일 분 이십 초 정도는 안전벨트도 매고 이런저런 준비하시는 동안에 지나갑니다. 일부러 느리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빨리 가는 것도 아닙니다. 성격이 엄청 급하거나 느긋하지 않은 이상 적당히 도로 흐름에 맞춰서 가실 겁니다. 시동 걸고서 이제 오 분이 지났고 육, 칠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온 게이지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정상입니다. 현재 영상 이 도 정도인데 이 정도 온도에서 제 차는 보통 육, 칠 분이면 수온 게이지가 약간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한 사 분 이상 더 주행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온 게이지가 중간까지 올라옵니다. 물론 영하 십 도 정도로 춥다면 한 십사 분 정도는 주행해야 수온 게이지가 이만큼 올라올 겁니다. 얼마나 춥든 간에 십오 분 이상 주행하고도 수온 게이지가 꼼짝도 안하면 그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수온 센서나 이 계기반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 써모스탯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외계 접시 혹은 자이로스코프 같이 생긴 게 써모스탯입니다. 대부분 아실 것 같지만 이 써모스탯은 일반적으로 상부 라디에이터 바로 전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써모스탯이 사람이 살아 숨쉬는 일반적인 온도에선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접시 한켠에 팔십이 도라고 음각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아래쪽의 온도가 팔십이 도를 넘게 되면 고무 칸막이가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서서히 열리는 겁니다. 이런 건 또 실제로 봐야 재밌습니다. 내열 유리잔에 커피포트로 진짜 팔팔 끓인 물을 가득 부어줍니다. 그리고 써모스탯을 여기 올려놓으면 완벽합니다. 써모스탯이 열을 좀 받아야 작동을 시작하는데 어쨌든 이해하시기 쉽게 십육 배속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위에선 잘 안 보이는데 옆에서 쳐다보면 확실히 열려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부동액이 어느 정도 냉각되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동액이 뜨거울 때 열리고 어느 정도 냉각되면 또 닫힘으로써 부동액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 써모스탯이 멀쩡하다면 십오 분 이상 주행 시 부동액 온도가 팔, 구십 도 정도일 겁니다. 그리고 엔진이 가동 중이라면 옆에 벨트도 항상 같이 돌고 있을 겁니다. 그 벨트에 워터 펌프도 물려서 같이 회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물론 이것보단 훨씬 빠르게 임펠러가 돌면서 부동액을 엔진 여기저기로 순환시켜 줄 겁니다. 이 워터 펌프만 멀쩡하다면 엔진 내부의 부동액은 강처럼 계속 순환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입구라고 할 수 있는 써모스탯이 열리고 닫힘에 따라 부동액이 팔, 구십 도 정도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뜨거운 부동액이 엔진 뒤의 히터 호스 쪽으로는 아직 가지 않습니다. 실내에서 히터를 작동시켜야만 이쪽으로도 부동액이 순환합니다. 히터를 켠다는 게 당연히 공조기 온도를 올리고 송풍도 시키는 그런 겁니다. 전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엔진과 실내 사이의 격벽 쪽으로 어느 차량이든 호스 두 개가 연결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이지알 쿨러에서 나오는 호스가 보이실 텐데 이 차량은 이게 부동액 리턴 호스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호스는 당연히 뜨거운 부동액이 들어가는 입력 호스가 될 겁니다. 이쪽 파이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써모스탯이 열린 상태로 고착되었다면 부동액 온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히터를 켜도 차가운 부동액만 순환할 테고 당연히 히터에선 뜨거운 바람이 안 나옵니다. 이 써모스텟 상태 진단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한 십오 분 정도 주행한 상태인데 엔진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여기 라디에이터 호스와 온도가 비슷한데 이러면 아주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써모스탯이 열려서 고착됐다면 엔진과 호스 모두 차갑고 닫혀서 고착됐다면 온도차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십오 분 이상 주행하고 수온 게이지만 보더라도 사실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써모스탯이 얼마 안 하니 예방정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차종에 따라 결합 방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잘못 끼우면 써모스탯이 멀쩡해도 부동액이 계속 순환해서 엔진이 계속 차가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정상이어도 실내의 히터코어에 문제가 있다면 히터가 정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위쪽 호스로 뜨거운 부동액이 들어와서 여기 히터코어를 지난 뒤에 아래쪽 호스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런데 부동액을 주기적으로 관리해주지 않으면 히터코어 안쪽이 침전물과 녹으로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뜨거운 부동액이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히터코어를 뜨겁게 하지 못하고 그대로 돌아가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온 게이지가 올라왔고 히터를 최고 온도로 바람도 세게 작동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온천수 같은 바람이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아무리 오래 주행해도 미지근한 바람만 나오면 이 히터코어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차량을 더 오래 운행할수록 미지근했던 히터가 그나마 따뜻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히터코어 막힘 정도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그게 히터코어 막힘 증상입니다. 원래 이 호스 부분도 파이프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제가 직접 톱으로 잘라내고 이 히터코어 자체만 교환한 겁니다. 차종에 따라 이 약식 교체가 가능할 수도 있고 전체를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들이 다 멀쩡하더라도 이 공조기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히터는 안 나올 겁니다. 작동시키는 대로 잘 반응하고 소음이 없으면 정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공조기 안쪽을 보시면 액추에이터라는 부품이 있는데 공조기 조작에 따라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이런 게 두세 개 있는데 히터 조절하는 게 고장나면 당연히 히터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아직 히터 문제가 없거나 신차인 경우 이런 문제를 앞으로 겪지 않으려면 이 부동액을 주기적으로 교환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도 교환을 안 해서 부동액이 녹물로 변하면 이 부동액 라인에 있는 써모스탯이나 히터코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